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TV입니다. 요즘 들어 국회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국민연금 개혁안에 관한 내용입니다. 정부의 국민연금 개혁안 중에는 지급액 자동조정장치 도입안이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면 국민연금 수령액이 7천만원 넘게 줄어든다는 내용입니다. 첫째 이슈입니다. 자동조정장치 도입 시 줄어드는 국민연금 수령액입니다. 지난 10월 6일 조국혁신당 김선민 의원실이 보건복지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정부의 자동조정장치 시나리오에 따라 계산했을 때 현재 20대에서 50대 대표 연령대 모두에서 연금 수급액이 7천만원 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자동조정장치 정부안을 2036년부터 작동한다고 가정할 시 현재 20대에서 50대의 생애 연금급여액이 현행 제도 기준보다 총 7천만원 넘게 줄어든다는 지적이 제기된 것입니다. 국민연금 자동조정장치 도입 시 연령대별 삭감 금액입니다. 2036년부터 적용하고 25년간 월 100만원 수급할 시를 가정하였습니다. 연령대를 보면 20대는 삭감액이 마이너스 7,250만원, 30대는 마이너스 7,293만원, 40대는 마이너스 7,293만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동조정장치란 인구 구조나 경제 상황에 따라 내는 돈인 보험료율과 받는 연금액, 수급 연령 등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장치입니다. 그런데요, 재정 안정을 위한 장치인 만큼 지표가 악화되면 수급자의 급여액이 깎이는 것은 당연하지만 문제는 인상률 하한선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서 실질 가치로 따지면 낸 돈보다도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를 두고 낸 만큼은 돌려받더라도 실질 가치 보전이 되지 않아서 사실상 급여가 삭감되는 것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는 실질가치 보전이 부족한 것은 맞지만 지속 가능성을 위해 부담을 서로 나눠야 한다는 게 도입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선민 의원은 국회에서 연금개혁 논의 시 사실상 자동삭감 장치인 자동조정장치의 도입 필요성에 대해 철저히 검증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정부의 연금 개혁안 중 국민연금 지급액의 자동조정장치 도입안을 보겠습니다. 국민연금 지급액에 이러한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면 연금액 인상률이 바닥을 칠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정부의 연금개혁안대로 2036년 국민연금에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면 연금액 인상률이 2040년부터 41년간 최저선인 0.31%에 그칠 거란 정부 추계가 나왔다고 합니다. 9월 26일 더불어민주당 전진숙 의원실이 입수한 보건복지부의 자동조정장치 도입 시 연도별 지표를 보면 2036년부터 국민연금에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할 시 연금액의 전년 대비 인상률이 2036년에서 2094년 중 43년 동안 최저 한도인 0.31%에 그친다고 합니다. 2024년 연금액 인상률은 3.6%였는데 여기에 비교하면 크게 하향된 수준입니다. 지금은 연금액을 물가 상승률만큼 인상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에 자동조정장치를 도입하면 물가 상승률에 기대 여명 증가폭과 3년 평균 국민연금 가입자 감소폭을 뺀 만큼 올립니다. 또한 정부는 인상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서 연금액이 전년도보다 감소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 0.31%의 최저 인상률은 보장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연금액 상승률이 오랜 기간 동안 0.31%를 유지하게 되면 가입자가 받게 되는 연금액은 지금보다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 국민연금 수익비는 1.6에서 1.8배인데요. 연금액 인상률이 0.31%가 되면 수익비가 1.0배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최저 한도 인상을 장기간 지속하면 낸 만큼 받는 연금이 되기 때문에 국민연금의 장기 가입 유인이 저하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가의 비판적인 의견도 있는데요. 남찬석 동아대 교수는 공적연금의 본래 기능은 국민의 안정적인 노후소득 보장이다. 이만큼의 급여 축소는 연금 제도의 정당성을 훼손하는 수준이라며 가입자들이 이런 개혁안을 수용하기 어려워 정부의 계획처럼 올해 안에 연금개혁을 추진하는 것도 불가능해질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이기일 보건복지부 1차관은 지난 9월 25일 연금개혁 관련 브리핑에서 OECD 38개국 중 24개 나라에서 자동조정장치를 운영하고 있다며 재정 안정을 위해서는 자동조정장치 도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자동조정장치 도입 시뮬레이션 때 2036년에서 2094년 물가 상승률을 한국은행 물가 안정 목표치인 연 2%로 가정했고 2023년 통계청 장래 인구 추계에 따라 기대 여명 증가율은 해마다 0.36%로 가정했고 가입자 감소율은 최소 0.55%에서 최대 2.23%로 계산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전진숙 의원은 현재 정부의 국민연금 개혁 방안은 재정 안정화에만 경도되어 있다. 공적연금인 국민연금의 노후소득 보장 기능을 후퇴시킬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연금 개혁은 해결해야 할 어려운 과제들이 정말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2036년부터 GDP 1%씩 투입하면 국민연금 고갈 시점이 35년 늦춰진다는 내용입니다. 2036년부터 연간 국내 총생산 GDP 1%만큼의 국고를 국민연금에 지원하면 기금 고갈 시점을 35년 미룰 수 있다는 정부 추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국민연금 재정 안정을 위해 가입자 연금액만 깎을 것이 아니라 국고 투입을 통해 공적연금을 유지시킬 책임을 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지난 10월 7일 더불어민주당 김남희 의원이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으로부터 받은 국민연금 재정 시뮬레이션 자료를 보면 연금 지급액이 보험료 수입을 앞지르는 2036년부터 매년 GDP의 1%만큼의 재정을 국민연금에 지원할 경우에는 국민연금 기금은 2091년에 소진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현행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유지하면서 국고 투입을 하지 않으면 기금이 2056년에 고갈되는 데 비해 고갈 시점이 35년 미뤄지는 결과가 나옵니다. 해외 주요국 사례를 보면 독일, 스위스, 스웨덴, 일본 등이 공적연금에 국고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경우 연금 급여는 물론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연금 크레딧에 국고를 지원합니다. 올해 기준 연금 지출의 20.2%를 정부가 충당했다고 합니다. 독일 역시 연금액이 낮은 가입자에 대한 보충연금 등을 국고로 지급해 2022년 연금 수입의 22.7%를 국고로 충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미 올해 공무원연금과 군인연금에는 모두 약 10조 원의 국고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재정 투입 계획을 구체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초고령화 사회 이슈입니다. 어린이 대공원에 어르신 놀이터가 생겼다고 합니다. 어르신 놀이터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나타난 새로운 풍속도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내년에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 이상을 차지하는 초고령사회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린이 대공원 안에 어르신 놀이터인 시니어파크가 생겼다고 합니다. 750평 정도 되는 공간에 어르신들에게 특화된 순환운동기구 8개를 비롯해 야외 운동기구 14개가 설치되었습니다. 시니어파크 외에도 서울 곳곳 자치구마다 어르신 놀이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울시는 오는 2026년까지 모든 자치구에 어르신 놀이터를 최소 한 곳씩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르신 놀이터는 2021년에 공주시에서 최초 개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다른 지자체에서도 어르신 놀이터를 적극적으로 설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앞으로 어떤 변화들이 더 생겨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국민연금 자동조정장치 도입하면 수령액 7천만원 넘게 줄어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